안녕하세요, 유카입니다. 어, 제가 이런 영상을 키운 이유는 요즘 어, 저희, 저도 에리지만 엠넷 같은 그런 에리분들이 오신 경우에 다른 타팬분들에게 욕을 하고 그런 일 때문에 다른 분들이 다 화나신 건 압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 에리, 에리가, 에리인 여러, 다른 분들이 계신 톡방에 들어오셔서 다른 탑팬 원어분들과 다른 탑팬 분들은 계속 에리 욕하시고 나가신다던가 그런 일이 하루에 한두 번이 아닌 열 번 이상 가까이 됩니다. 어, 그런 일에 대해서는 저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대신 사죄드립니다. 어, 그러니까 이, 이런 일들은 아, 이제 그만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팬분들은 이런 영상을 보면 이해가 잘 가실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런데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을 욕하는 것은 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, 그런 일은 대해선 저희, 저희 엑소 팬 에리들이 먼저 잘못을 한 것도 한다고 생각했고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다른 탑팬분들이 복수를 한다는 건 이제 그만해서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악플을 다신다는 그런 분들은 제가 그냥 어, 저런 사람이구나라고 그냥 제가 알아서 생각하고 하겠습니다. 지금이라도 저희 영상을 봐주시고 다시 한번 생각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